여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로블록스 하는 날. 오늘의 로블록스 게임은요, 아이를 키워볼 겁니다. 게임이라기보다는 키드의 육아 상황극. 빠밤. 과연 어떤 아이가 오늘 키드를 기다려주고 있을지, 오늘 저는 멋진 아빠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아이를 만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아이가 기다릴까요, 친구들? 어떤 아이가 저와 함께 하루를 지냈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어떤 아기가 나를 기다릴 수 있을지 좀 걱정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른쪽에는 뭐야, 다스베이더 아기가 기다려. 이 아이는 아니, 뭐야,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제인씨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이 아이인가? 아니, 야?
야, 야, 키워.
야? 야?
아니야, 거기 지나가는. <laughs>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야? 이거 아이, 잠깐만.
아니요, 기분 탓.
잠깐 이상한. 오늘 내가 너의 아빠를 해야겠니?
Yes,
해줬으면 좋겠니? 잠깐만. <laughs> 제인씨?
yes.
제인씨, 난 애기가 아니에요. 제인씨. 이 사람 보소? 뭐야? 어디 갔어? 여기 뭐 아이가 있었는데?
아, 아, 꼈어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유.
아니, 나 있어. 나 있는데, 꼈어. 아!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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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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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친구들 3번을 누르면은 유모차가 나오고요. 이 이름 모를 아이를 한번. 아, 뭐야? 뭐 시체를 담았는데? 뭐야? 내 유모차에 시체를 담았어. 아니, 아니, 오케이. 자, 여기 타. 타고 얘기하자, 일단.
어떻게 타요?
타봐, 일단. 타봐, 일단.
타게 해줘.
타, 아까. <laughs>
태워!
타봐. 안, 걸어와, 그냥.
타게 해줘!
안 되겠다. 자, 걸어가는 걸로. 뭐야, 깜짝이야. 뭐야, 뭔 노래야. 야, 저작권 걸린다. 도망가! 일단 뛰어!
아!
일단 뛰어!
아, 저작권!
일단 뛰어!
아! 아빠!
왜 벌써 아빠야? 난 아직 너를 아이로 <laughs> 받아들인 적 없어.
아빠!
넌 몇 살이니?
셋짤.
이름은 뭐니?
덕개.
아, 친구들, 덕개라는 오늘 아이를. 아, 우리 아기는 켈디어 좋아해? 포켓몬 좋아하니?
저거 뭔데?
너, 아니 뭐야, 애기가 무슨 포켓몬을 몰라? 아니, 포켓몬 알아야지. 야, 이거는 이거 목소리가 <laughs> 피자 먹을까?
아유, 모를 수도 있지. 모를 수도 있지.
네가 그거를, 야, 잠깐만.
어디야?
네가 유모차로 나를 태우면 어떡해. 내가 너를 유모차로 태워야지.
어떻게 타?
잠깐만. 너 3번 눌러봐.
타고 싶,
내가 탈 수 있나? 야, 그러면 아빠를 운반해 보도록 하자. 잠깐, 아, 잠깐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 왜 나 또 안 타지네? 네가 확 박아봐. 유모차로. 헛! 헛! 안 되네. 그러면 오늘 아빠랑 여기서 놀이터에서 한번 미끄럼틀 다 타보면서 놀까?
도움 안 돼. 우와!
자, 하나 올라오세요. 자, 너는 어리니까 여기 조그마한 미끄럼틀부터.
높은데!
<laughs> 벌써부터?
자, 높은데. 자, 그럼 내려가 볼까?
잘 가.
아니, 잠깐만. <laughs> 나만? 나만. 호! 아이, 재밌다. 잠깐만, 얼굴 쓸려! 얼굴 쓸려! 아! 아! 얼굴 쓸려!
아유, 잘했다.
<laughs> 내가 노름을 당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덮개도 올라와서 한번 타볼까?
우와.
그래, 일로 와. 자, 낮은 거부터 한번 타보자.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자, 저 밀어버려야 돼, 어떻게. 자, 한번 타보자.
어! 어!
자, 이대로 내려가.
어!
내려가.
꼈어!
내려가자. 내려가 볼까? 이렇게.
꼈! 꼈!
이렇게. 뛰어봐, 뛰어봐. 자, 점프. 그렇지. 자, 내려가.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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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미, 재미, 재미. 미끄러!
<laughs> 이렇게 내려. 아니, 미끄러져 내려와야지. 그렇게 뻗팅기면서 내려오면 어떡해. 안 되겠다.
사나이는 쉽게 무릎 꿇지 않는다.
남자였어? 여잔 줄 알았네? <laughs> 차를 타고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자, 가보자. 부.
붕!
차가 고장났나? 부, 우, 우, 우.
붕! 붕! 와! 아빠 나 깔려!
부. 미안, 나 면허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나 생각해보니까 면허가 없.
살인자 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자, 얘랑 뭘 해야 되냐? 뭘 해야 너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 하고 싶은 걸 이야기를 해봐.
내가 운전하는.
아니, 그래, 네가 한번 운전해봐. 자, 뭐 운전, 운전, 부릉부릉.
부릉!
부릉부릉 해야지.
부릉!
<laughs> 저기, 아기는 그런 소리 내는 거 아니야.
부릉?
그거 부릉, 그렇지. 그렇게 내는 거야. 자, 나는 이렇게 탈게.
부릉!
운전해봐! 운전해봐!
누가 물에 빠?
운전해보라고!
아!
난 불량 아빠야.
아!
안 되겠다. <laughs> 운전해봐!
운전은 아닌 것 같아요.
안 돼? 일로 와, 그럼. 아, 뭐하는, 야, 여기 물속에서 미끄럼틀 타도 되겠다.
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자, 어디?
아빠 저기 다른 애들 있어요.
아, 저 친구들은 불량한 애들이야.
저기.
저런 애들이랑 노는 거 아니야. 나랑만 놀아야 돼. 자, 미끄럼틀 한번 타봐.
집착이 강하신 것 같아요. 아!
잘했어! 어디 갔지? 봐봐요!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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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찾으러 간다! 아, 있구나.
안녕히 계세요.
아, 물에 빠진 줄 알았네. 저기요. 아니, 아니, 아가야.
응?
3살짜리는 이런 거 위험한 거야. 이런 걸 어른, <laughs>
아빠 이거 너무 재미없어.
아니, 이건 재미없어. 아, 만족이 안 돼.
너무 낮아.
너무나. 아, 더 높은 데서 뛰고 싶어?
아,
아, 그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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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러면 아빠랑 마지막으로 저 높은 곳에서 번지점프하고 끝내자.
그래.
이 아이는 첫 화부터 잘못됐어. 난 불량 아빠야. 난 아이를 키우는데 소질이 없는 게 분명해. 친구들이 봐도 그렇죠? <laughs>
아니야, 아빠는 훌륭한 아빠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병원이네, 마침. 그래, 일로 따라오라. 위로 올라가자. 가자. 어디 가냐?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아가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니? 얘 병신. 아유, 힘들어. 나 좀 눕자. 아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빠 여기 정신 이상한 사람들 오는 데 같아. 창문이 없어.
아니야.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갈 수가 없네. 뭐야?
우와!
뭐야? 뭐야, 개야? 징그러워. 머리카락 있는 개야.
개다! 개다!
아니야, 덕개야, 그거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거.
야, 이 개야! 개! 개!
그 징그러운 거야. 그 더러운 거야, 지지야, 일로 와, 머리카락. 야, 얼굴 달린 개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그거.
더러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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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갖고 노는 거 아니야.
더러운 거래.
오!
잘가 더러운 거야.
뭐라, 공포 영화 보는 줄 알았네. 어휴. 그래, 그건 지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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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끝나고 아빠 맞을 것 같아, 나중에.
아, 아니야. 지지야. 더러운 거야, 더러운 거. 얼굴 달린 개는 만지는 것도 쳐다보는 것도 아니랬어.
알았어.
알았지?
응, 이상하게 생겼다.
완전 이상하게 생긴 개야.
음, 개야?
여기 못 올라가네. 올라갈 수가 없네.
무책임해.
아니야, 일로 와. 자, 그럼 타.
드디어 탈 수 있는 건가?
안 돼. <laughs> 안 돼. 안 되겠다. 일로 와. 너 반품할래. 저,
가자, 아빠!
아! <laughs>
반품해줄게.
이게 뭐야? 아니, 아니야, 이건 뭔가 잘못했어.
아니야?
아, 뭐야, 갑자기 피자가 나와. 피자.
피자!
피자. 그런 목소리 내는 거 아니야.
피자!
그럼. 자, 반품. 아, 잠깐만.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달리자. 아우, 좀 달려야겠다. 아, 나.
우!
그렇지. 친구들, 아무래도 전 안 될 것 같아요. 저 아이 반품하고 다음 화에 불량아빠 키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이 아이는 아니야. 다른 아이로 다시 데려올게요. 가! 이 악마야!
아빠!
친구들! 안 되겠다. 일로와, 보트. 보트 타, 보트.
와우!
자, 보트 멀리 유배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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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 가, 쭉, 쭉. 자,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아, 잠깐만, 나 목이 유리창에 꼈어.
와우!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여기 이렇게 앉으세요.
우리 키드 어린이 즐거웠어요?
아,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너가 어린이야.
다음에 만나요!
너가 어린이야. 야, 일로 와. 차라리 내가 애가 될래. 친구들, 다음에 봐요. 모두 모두. <laughs> 굿럭. 안녕.